예진아, 너는 뭐 좋아해?
나? 나 좋아하는 거 많지. 내가 좋아하는 것들. 우선 중국어,
你也一直留长发，不妨像我一样换个发型，怎么样？
여행, 글쓰기, 영상 만들기, 배드민턴, 드럼치기, 마지막으로 춤추기. 이렇게 좋아하는 게 난 되게 많아. 그래서 엄청 행복해.
좋아하는 것 중에 어떤 걸 살려서 직업으로 삼고 싶어?
나는 전부 다 하고 싶어. 유능한 프리랜서가 돼서 사람들이 즐겁게 여행할 수 있도록 가이드가 되어주고, 여러 경험을 통해 책을 쓰는 작가도 되고 싶어. 또 유튜버가 돼서 내가 좋아하는 콘텐츠들을 많이 만들어낼 거야. 나는 하나의 직업으로 국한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할 수 있는 프리랜서가 될 거야. 내 꿈에 대해 응원하지 않아도 돼. 다만 무조건 안 좋게만 보지 말고 지켜봐줘. 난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찾을 거야.